쪼그라지는 범블비.
어떡? 네. 네, 괜찮습니다. 우와, 됐다. 어, 감사합니다. 와, 감사합니다. 와우. 와. 아, 아, 감사합니다.
여기서는 이제 꺾을 수 있겠죠?
아, 네네네. 아.
사고가 어떻게 난 건지 <laughs> 설명을 좀 해주십시오.
그러니까 제가 원래 지하 이 층에 되는데 그날따라 제가 지하 삼 층에 됐어요. 지하 삼 층에서 지하 이 층으로 이렇게 가는 길이었는데 여기가 이쪽을 이제 회차하는 곳이었거든요. 회차하는 곳이어서 사실 이렇게 아주 넓진 않지만 충분히 넓은 곳이었는데 근데 사실 진짜 출구는 여기였던 거야. 여기가 진짜 넓은 출구였고 그리고 이 앞에는 이제 주차 공간이어서 여기 이렇게 제네시스가 대져 있었고요. 시스가 대져 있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요렇게 벤츠가 대져 있었어요. 근데 <laughs> 제가 이렇게 가다가 근데 이제 출구 표지판이 한 이 정도에 이렇게 공중에 이렇게 떠 있었는데 여기 이제 이렇게 출구 이렇게 써 있었단 말이야. 근데 나는 그거를 여기서 본 거야. 보고 아, 출구 왼쪽으로 나가면 되는구나 하고 요렇게 가다가 기둥이 여기 엄청 큰 기둥이 <laughs> 있었는데 어, 각이 안 나오네. 어, 더, 더, 더 좁게 좁게 하다가 이렇게 박아버린 거예요.
그러니까 벤츠 제네시스를 박을까봐 이렇게 주춤주춤 하던 게 기둥에 박혀버리게 된 거예요.
그렇죠. 맞아요. 음, 음. 그래서 이 상황에서 이제 아저씨께서 거기 그 공무원 선생님께서 빼주셔서 진짜 다행이었죠. 근데 이제 여기서 나오려면은 여기 이렇게 움푹 파이면서 나올 수밖에 없었어. <laughs> 근데 그때 빼주셨던 분이 해주셨던 말씀이 아, 자기가 예상했던 것보다 되게 조금 파, 파였다는 거예요. 그래서 차가 되게 튼튼한가 보다고 그렇게 <laughs> 말씀해 주셨어요.
아, 그리고 그분께 너무 감사해서 이제 음료라도 드리고 싶었는데 공무 네.
진짜 감사해서 음. 원이셔서 뭐 절대 못 받으신다고 하더라고요. 저 진짜 감사해서 그 홍삼 음료 이렇게 박스로 된 거 제가 가지고 갔었거든요. 근데 절대 안 된다고 이런 거 나중에 문제 될 수 있다고 하셔가지고 그냥 아 그럼 제가 마음만 진짜 꼭 전하고 싶다고 그렇게 하고 진짜 이때 빼주신 다음에 저가 너무 걱정되셨는지 진짜 출구까지 막 배웅해 주시면서 안전운전 하세요 <laughs> 막 이렇게 해주셨어요. 진짜 너무 감사하고 죄송하고 그랬습니다.
그러니까 충분히 빼가지고 돌렸어야 됐는데 그게 제니시스랑 벤츠 박을까봐 안 됐던 거죠.
음.
그리고 원래 이렇게 넓은 데가 있는데 넓은 데로 안 가고 여기 이제 획가닥 해가지고 좁은 데로 이렇게 <laughs> 여기가 출구인 줄 알고 가려고 했다가 네.
어. 응. 어, 여기 이제 출구 이렇게 화살표가 돼 있으니까 그걸 여기서 <laughs> 보고 아 왼쪽, 왜냐면 여기 공간이 막 엄청 좁진 않았단 말이야.
음.
그러니까 아 여기 원래 이제 회차하는 곳이라서 어느 정도는 이게 폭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아 일로 가, 가, 가야 되나 보다 이랬는데 이제 이 각도에서는 그게 진입이 안 되는 거였던 거죠.
그래서 제가 보조경을 사줬습니다. 보조경 보면은 폭이 그래도 어느 정도 보이거든요. 정말 획가닥 하지 않은 이상 그 아래쪽으로 향하고 있기 때문에.
음, 음.
어, 이거는 제가 동생 선물로 준 사이드미러 보조경이에요. 왜냐면 보시다시피 이 말도 안 되는 사고를 안 달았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선물로 사고 치고 다니지 말라고.
먼저 떼주고 꽂아주고
뭔가요?
어, 된 것 같아요.
좌석에서 이 정도 됐을 때 안 보여요, 차선이. 근데 보조 미러를 달게 되면은 방향 자체가 약간 아래를 향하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밑에 차선이 얼마나 남았는지 잘 보여서 도움을 굉장히 많이 받고 있어요. 차폭감에 대해서 이해가 적은 초보분들한테는 보조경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네, 지금 범블비 제 자동차가 다 고쳐졌다는 연락을 받고 어, 쉐보레 분당 서비스 센터로 가는 길인데요. 그동안 저를 참 많이 도와준 이 케이 파이브 일주일, 그러니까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되게 잘 타고 다녔거든요.
되게 어, 별로 이질감 없이 운전 잘한 것 같아요. 애플 카플레이 연결해서 어, 유선으로 연결하긴 했지만 나름 굉장히 만족했습니다. 엘피지 모델인데 잘 나가더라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금 유지비가 굉장히 저렴했어요. 지금 지금 풀 탱크에서 하나 한 움큼 정도밖에 안 달았고 그리고 풀로 넣었을 때 사만 삼천 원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. <laughs> 유지비가 진짜 저렴하긴 저렴하구나 생각해서 어, 네, 잠시 혹했던. 네. 그래서 어, 우리 케이파이브에게도 고맙다는 말을 전하며 저는 범블비를 만나러 가보겠습니다.
아픈 차들이 많습니다. 저기 제 불비가 있네요.
이 차량을 좀 빼드릴게요.
아, 네. 와, 완전 새 차처럼 말끔하게 수리가 됐습니다. 백팔십팔만 원 나왔고 자기부담금은 삼십사만 원 나왔어요. 여기하고 여기 이렇게 두 곳을 고쳤다고 알고 있거든요. 아, 새 차가 돼서 너무 기쁩니다. 네. 네.
작업은 뒷도어 좌측 교환해드렸고요.
네.
뒤엔다는 여기 까졌었잖아요. 이 뒤엔다는 도장 진행해드렸어요.
네네네.
보수 도장.
네. 네.
그래서 이게 교환, 판금 도장 작업 진행해드렸고요.
네.
이거는 수리 내역서.
네. 아, 감사합니다.
네.
네. 아이고, 죄송합니다.